Walking away, your words are lost on me. It's taking everything not to turn around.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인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인 기념으로 아스틴과 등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저기에 한번 헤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핏 체크. 모자, 와이쓰리, 마스크, 덴탈, 패딩, 당근마켓에 오만 원에 판매 중. 미주 나시, 십 년 전에 삼, 바지,
사라.
자라, 형이, 형이 사온 신발, 중학교 일 학년 때 삼. 아웃핏 체크.
지성씨 노래 하나 해주세요.
아, 노래요?
네.
자기야 날 사랑해주면 안 될까? 말처럼 쉽진 않을 거라지만.
I've been thinking about you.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ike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yeah. I've been thinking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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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t you to be fine, but I still lie awake at night.
크리스마스
I don't want it to go right. Save your face when you come by.
merrychristmas.
오늘 어디 가시죠?
해운대 갑니다.
오, shit.
아 씨발, 아 따가워 개새끼야. 아씨, 아 머리 붙어 있었다고. 아.
죄송합니다.
You fucking bitch.
Yo!
He's fucking autism, real autism, you know?
야, 오늘은, 오늘은 이제 룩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You know?
룩북은 뭐냐? 룩북 어떤 건지, 오늘, 오늘 크리스마스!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룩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요 따까리랑 같이 산책도 하고 크리스마스 재밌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시죠?
해운대.
네, 해운대에 간답니다. 네, 헤어스타일 한번 보시죠. 씨, 역대급 감정입니다. 네, 할머니 보고 계시죠? 댓글로 하, 형한테 욕 한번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룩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지?
가자.
자, 디네댓을 크리스마스 하면은 빨강과 초록이죠?
뭐지?
입어주시고요. 초록색 셔츠를
장애인이가.
목도리를 매줍니다. 왜냐 이렇게 해주시고요. 상의
보여주나 보여주나? 따가 보여주나? 보여주나?
흰색깔 비니 써줬고 여기 눈, 눈 아이템인 따까리를 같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팬티는 뭐 입었나요?
팬티는 이제 안 입었고요. 여기 검정 색깔 그냥 이거 그냥 반바지 입었어요.
음... 네. 그 안에 팬티는 뭐 입었나요?
팬티 안 입었어요.
아, 네.
네. 제발 진짜 크리스마스 때 안 나가고 손흥민만 붙이고 있잖아.
눌렀어?
손흥민! 우와! 어스틴. 어스틴. 손 뭐야?
Fucking bitch.
어스틴!
아, 좀 그만 찍어라 미친.
아, 제가 지금 챌린저 삼 부인데 한 판만 이기면 승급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양아치 새끼야. 아, 유니폼 왜? 아, 가보자, 가보자. 승리의 킥. Yes. 어, 초등학교 이제 저희 레전드 멤버들과 오늘 풋살을 하기로 풋살을 하기로 해서 이제 지금 몇 시냐? 여섯 시 반 정도인데 풋살을 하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축구를 잘해 보이고 싶기 때문에 이제 다운펌도 옆머리 해가지고 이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쪽팔리는데. 저는 제가 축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립밤이거든요. 립밤인데 이걸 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축구할 때도 이제 미의 기준이 있어요. 축구할 때도 좀 잘생겨 보여야 하기 때문에 이걸 발라줘야 해요. 어, 피체. 어, 따뜻해. 저 혼자밖에 안 하는데? 이거 뭐 왕따 시키나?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출신 어디시, 어디시죠?
저는 지금 광양제철고등학교.
와, 씨.
와.
유튜버가
어, 진짜 출신 어디시죠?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는 학교 어디시죠?
봉오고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혹시 직책이 어떻게 되시죠? 봉모고등학교.
음, 좀, 좀 무거운 자리긴 한데 주장을
어, 진짜. 주장. 아, 씨. <laughs> 주장 뭐야? 주장이세요?
네.
주장 맞죠? 아씨. 삐발람.
이제 인터뷰 준비됐습니까?
네, 네, 됐어요.
아, 자 일단 아 오케이.
아니, 이건 저, 저 디테일 좀 살려. 네.
오늘 일단 어 여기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네. 오늘 오게 된 계기. 오늘 이제 전남 강해제철고등학교 프로 테스트 준비생 그 이호영 씨라고 있는데
네. 아, 네.
부르더라고요. 같이 공 좀 차요. 아니, 당연히 기회죠.
아, 네.
이거는 뭐, 뭐 언제 프로랑 공 차보겠습니까?
아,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왔죠. 그리고 안산 그리너스 김태형 씨도 한 명 있거든요. 네, 저기 인스타 팔로우 삼천 명인데.
인, 인스타 스타네요.
네, 그따구 찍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유튜브 처음 해가지고
아, 유튜브 저 유튜브 하실 생각 없으세요?
해볼까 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아, 시간이 확실히 주장의 무게감이 살짝 아, 할 일이 많고.
네. 아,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럼 뭐 앞으로 계획이나 비전이 어떻게 되시죠?
이제 대학교는 어, 용인대에 가서 어, 용인대 갔다가 이제 중퇴를 하고
오, 용인대학교 중퇴를 하고 치킨집 뭐 이런 거. 아, 그럼
<laughs> 프로 이제 빠르게 갈 계획.
아, 프로 프로를 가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충분하다고 보고요.
아, 확실히 재밌어지셨네요.
네. 혹시 사무라이신가요? 머리 머리 뭐 어떻게?
아니요, 아니요. 왜 꼽주세요?
<laughs> 아, 일단 아, 네.
씨발놈아? <laughs> 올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